네, 여러분 즐거우세요? 아직도 많이 추우시죠? 이제 저희가 들려드릴 곡이 몇 곡 안 남았는데요. 여러분들 추우시니까 네, 몸에 열 좀 올린 다음에 집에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준비됐나요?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.
아, 맞습니다. 아, 그럼요.
네, 여러분들, 네, 가족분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시겠죠? 저희는 여러분들하고 보내고 싶어요.
저 죄송한데 바로 씨 입이 어신 거예요? 소중한 시간이 소중한 시간.
소중한 시간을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보내고 싶습니다. 네, 아무튼 여러분들 추우니까 몸에 열 좀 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신나는 무대 네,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행복하세요!
행복하세요.
네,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